안녕하세요. 친절한 광자씨 참사랑 정원입니다. 이 항아리는 굉장히 좀 큰 건데요. 어, 지인이 버린다 그래서 깨진 항아리를 이렇게 조각을 해서 예쁘게 좀 다듬어서 어, 여기다가 바위솔을 좀 심어 보려고 합니다. 여기 있는 바위솔은 어, 너무 꽉 차서 빽빽해서 섞어온 아이인데요. 이거는 심화 호랑이 발톱 바위솔, 이거는 호랑이 발톱 바위솔 두 종류하고, 이거는 솜털 주얼리입니다. 이게 섞였는데요. 어, 이렇게 좀 섞어서 이렇게 심겠습니다. 일단은 어, 심고서 어, 이런 이끼하고 어, 돌을 사이사이에 예, 심어 보겠습니다. 깨진 항아리는 여기 이렇게 테두리가 날카로워서 이렇게 울퉁불퉁 어, 라인을 이렇게 곡선을 좀 줬는데요. 이거 옆에 이런 데를 그라인더로 잘 갈아야 됩니다. 이렇게 힘들힘들하게 손 다치지 않게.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합식해서 심겠습니다. 장마철이라 날씨가 습져가지고 너무 빽빽이 있는 거는 좀 골라내야 돼요. 요즘 같을 때는. 그래서 이렇게 좀 꽉 찬 데서 뽑았습니다.
여기는 솜털 주얼리를 심었고요. 이쪽으로는 호랑이 발톱 바위솔 이쪽으로 이쪽으로 둥그렇게 심겠습니다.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이쪽으로 하나만 심겠습니다. 호랑이 발톱 바위솔. 너무 빽빽이 심으면 이게 나중에 자구가 나오면은 금방 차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또 장마철이고 그래서 많이 심을 수가 없네요. 그냥 이 상태에서 그만 심고 이렇게 이끼가 좀 있어서 이걸로 이렇게 그냥 포인트만 좀 주고 끝내겠습니다. 여기 있는 복분자는 저희 남편이 둥그렇게 올라가게 멋있게 자라라고 이곳에다 심어서 이렇게 올렸습니다. 꽃이 하얗게 피면 예쁜데요. 열매가 빨가면서 또 까맣게 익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이렇게 보는 이미지로도 좋고 어, 이렇게 디자인을 좀 멋있게 살려봤습니다. 여기는 어, 크로바 바위솔 정원인데요. 어, 주변 아이들도 어, 굉장히 예쁘게 잘 자라고 있는데요. 어, 예전에 심었던 어, 아이들 시멘트 화분에다 심어놓은 거 어, 다양한 아이들이 여기서 어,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. 여기다 이제 이거 쉽다 이제 말씀드려서 여기다 이 돌도 좀 넣고 어, 예쁘게 디자인을 하겠습니다.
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했는데요. 어, 더 어떻게 이끼를 넣고 싶어도 어, 넣을 수도 없고 이렇게 또 물러질까봐 어, 이 상태에서 돌을 올려서 마무리를 해봤습니다. 저희 집에 정원에서 자란 이거는 겹 안개꽃입니다. 잘 번져서 굉장히 예쁘게 요즘 꽃이 피었는데요. 굉장히 많이 머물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제라늄인데요. 어, 같이 이렇게 꽃꽂이를 한번 해봤습니다. 화사한 예쁘죠? 여기다 두고 오늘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